그 첫 번째 사건이 그 유럽의 로마네스크나 고딕 예술 이야기할 때 이 성자의 성유골, 이걸 엄청나게 중요시했거든요. 성자의 성유골, 그러니까 무슨 뭐 성베드로가 입었던 옷, 예수가 진짜 십자가에 매달렸을 때 그 십자가의 그 한 조각, 뭐 가시관의 그 가시 하나, 또 무슨 어떤 성자의 손가락, 뭐 발가락, 뭐 별의별 성유골. 이게 그 가지는 그 저 종교적이고 또 실질적인 그 기능이 엄청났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말하자면 우리 뭐 아이돌들, 젊은 애들이 아이돌들을 숭배하는 거랑 똑같습니다. 성유골, 성자의 성유골 참배 사상이 중세 기독교, 로마네스크나 고딕 시대는 이루 말로 할 수 없었고, 기독교도는 평생 그 중요한 성자의 성유골 또는 성유물이 있는 곳에 가서 순례를 해야 천국에 갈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게 어느 게 맞는 거죠. 지금 우리는 뭐 우리나라 대한민국은 다 돈이죠. 돈. 근데 거기는 그때는 가난한 사람이나 부자나 뭐 어떤 사람이나 성자의 성유골을 받는 것, 또 그 도시마다 그런 성유골이, 성유골이 있어야 됩니다. 그럼 그 도시가 그냥 사람들이 순례지가 몰려서 도시가 성장합니다. 베네치아가 첫 번째로 한 일이, 완전한 자치공화국으로 한 일이 자기들의 수호 성자를 만들었습니다. 그 사람이 복음사가 마가입니다. 마르코, 산 마르코. 그래서 팔백이십팔 년에 베네치아가 성장하고 있었지만, 이렇게 비잔틴 제국의 베네치아 군조로 성장하고 있지만 내놓을 만한 성유물이 없었어요. 성유골이. 그 수호성자도 다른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베네치아가 아까 말씀드렸죠. 베네치아를 대표하는 것은 셰익스피어의 베니스의 상인처럼 상인들입니다. 베네치아 사람들은 뼛속까지 상인입니다. 왜냐면 소금하고 생선밖에 안 나니까 거래를 해서 장사를 해서 소금 생선을 팔아서 그걸로 곡물을 구해 먹고 살고 모든 것이 장사를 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셰익스피어의 베니스의 상인이 말하는 게 그냥 제목이 아닙니다. 베니스인들, 베네치아인들은 바로 상인입니다. 우리 중국 사람들 화상하잖아요. 화교들 화상. 그래서 그 베네치아의 팔백이십팔 년에 베네치아 상인 두 사람이 베네치아인들이 섬이니까 당연히 바다를 건너가서 장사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베네치아인들은 전부 뱃사람인 동시에 상인이었습니다. 그 중에 일부가 알렉산드리아에 갔습니다. 알렉산드리아. 알렉산드리아는 이슬람 세계였는데 거기에 수도원에 성 마르코, 산, 성, 산 마르코, 그러니까 마가죠. 마가복음을 쓴 마가의 유해가 있었다는 겁니다. 마가가 서기 일 세기에 살았거든요. 그러니까 그 유해가 진짜인지 아닌지는 아무도 모르죠. 하여튼 그 마르코, 산 마르코, 그러니까 마가, 마가가 알렉산드리아로 건너가서 거기서 순교 활동을 하다가 죽었다. 이게 이제 정, 기독교에서는 정설로 받아들여집니다. 하여튼 팔백이십팔 년에 베네치아의 상인 두 사람이 알렉산드리아에 갔다가 수도원에 갔더니 거기 그 마가, 마르코의, 그러니까 영어로는 세인트 마크죠. 마크의 유해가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시신이. 근데 시신이 백 년에, 백 년도에 일 세기에 살던 사람이 팔백구 세기에 시신이 남아있겠으면 뭐 뼈 조각이 좀 남아있었겠죠. 근데 이게 이제 여기가 이슬람 지역이었으니까 이슬람교들이 걸핏하면 이슬람 지역에 알렉산드리아의 카톨릭 수도, 기독교 수도원이 있었습니다. 그 이슬람들이 그걸 용인을 했거든요. 세금만 내면 수도원을 운영하게 했습니다. 갔더니 이 사람들이 그 유해를 뺏길지 모른다고 수도사들이 걱정을 하니까 그 상인들이 자기들한테 넘기라 했습니다. 그래서 뭐 어쩌 그때, 그때 그걸 넘겼다는 건데 훔쳤다는 말도 있습니다. 이 중세, 중세 기독교 유럽에서는 성제 유물이나 유고를 훔치는 것은 거룩한 도둑질이라고 했습니다. 거룩한 도둑질. 그러니까 도둑질인데 거룩하다는 거죠. 그거를 훔쳐다가 자기 도시에, 자기가 사는 지방에 모시면 된다. 그래서 많이 훔쳤습니다. 진짜인지 아닌지, 그 유물이 진짜인지 아닌지 모르지만. 그래서 팔백이십팔 년에 여기 이 알렉산드리아에 간 그 베네치아 상인 두 사람이 알렉산드리아의 기독교 수도원에서 그 유해를 빼돌려 가지고, 이게 이제 틴토레토가 어, 천오백육십육 년에 그린 그림인데 날조죠. 아, 일 세기에 살았던 사람이 이렇게 남아있겠습니까? 그래서 빼돌린 관계인데 이 낙타가 있죠. 빼돌린데 어떻게 빼돌렸냐? 아랍인, 그 사라센. 이 사람들을 사, 그러니까 중세에서는 이슬람교도들을, 아랍인들을, 지금은 아랍인이지만 그때는 사라센이라고 불렀습니다. 이 터번을 쓰는 거예요. 사라센인들이 제일 싫어하는 게 돼지고기입니다. 그 유해를 담은 그 광주리 거기다가 위에다 돼지고기를 넣어가지고 말하자면 이제 다 통관을 하거든요. 당시도 당연히 상품 나오면 통관, 검색을 합니다. 돼지고기를 보여주니까 사라센들이 질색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뭐냐 그랬더니 돼지고기입니다.
그 이슬람인들은 지금도 돼지고기 안 먹거든요. 돼지고기라면 아주 질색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그 광경입니다. 그래서 유해를 빼돌려서 베네치아로 싣고 왔습니다. 근데 성마가, 이 사복음서의 이 성자는 기독교에서 서열이 엄청 높습니다. 십이사도가 거의 맞먹습니다. 베드로, 바오로, 그 다음쯤 됩니다. 그러니까 뭡니까? 그, 저 마태, 마가, 누가, 요한. 베드로, 바오로 그 다음쯤 되니까 엄청나게 높은 서열의 성자의 유해를 알렉, 저 베네치아에서 알렉산드리아에서 어, 그 수호사들을 설득해서 받았다는 말도 있고 훔쳐서 가져왔는데 진짜인지 아닌지 모르죠. 베네치아가 난리가 났습니다. 그래서 그 유해가 베네치아에 도착했습니다. 그러니까 베네치아 사람들이 나가서, 베네치아의 유력 인사들이 나가서 환영을 하고 안치를 합니다. 베네치아의 도제가, 베네치아가 일종의 총리죠. 총리가 그 유해를 쫙 안치를 광경인데 이게 어디 그려져 있냐? 산마르코 대성당에 요게 그려져 있는 그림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우리는 좀 이해를 못하죠. 우리는 이해를 못하지만 중세 기독교, 중세 기독교 사회에서는 유명한, 그러니까 서열이 높은 성자의 유고를 모시면 그 도시는 완전히 정말 로마랑 비슷하게 됩니다. 로마에는 성 베드로가 있잖아요. 성 베드로의 무덤이 로마에 있잖아요. 근데 베네치아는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근데 아니 그러니까 그 전에 뭐 성자가 있었지만 사 대 복음사가의 한 사람인 마가, 마르코의 유해를 모셔왔단 말입니다. 그것도 어떻게 해요? 이슬람 세계에서 갇혀서, 그러니까 거룩한 도적질이죠. 뭐 상담을 해서 받아왔다는데 도적. 그러니까 정말 이건 우리는 도저히 지금 이해하지 못하지만 엄청난 사건이 돼서 베네치아가 뭡니까? 성 마르코, 산 마르코의 도시가 돼버립니다. 이게 구 세기 전반기에. 그래서 베네치아인들이 일치 단결하는 첫 번째 요인이 마가, 산 마르코입니다. 이거는 참 우리가 이해하기 어렵죠. 그러니까 뭐 지금 뭐 비티에스가 대한민국을 상징하는 뭐 문화의 K, K-팝에 적었듯이 마치 그 식입니다. 완전히 그겁니다. 예? 그 비티에스를 보러 외국인들이 엄청 한국에 오잖아요. 성 산 마르코의 마가의 유해가 있으니까 이탈리아 각지에서 베네치아로 사람들이 몰려듭니다. 순례를 하기 위해서. 그게 진짜인지 아닌지 아무도 모르죠. 그래서 이거는 완전히 국가의 상징이 된 겁니다. 이게 이콘, 비잔틴 이콘에서 등장하는 마가, 마르코죠. 사자, 날개 달린 사자가 마르코의 상징입니다. 그래서 그게 베네치아를 대표하는, 원래는 산 마르코, 성 마가였습니다. 그러니까 마가였는데 그게 바뀝니다. 사자로 바뀝니다. 사자. 어, 이게 십육 세기, 어, 천오백십육 년의 그림인데 이게 달라집니다. 산 마르코, 마가가 아니라 날개 달린 사자가 베네치아를 상징하게 됩니다. 근데 이 그림을 자세히 보시면 이쪽 왼쪽에는 땅입니다. 그러니까 사자가 한 발은 땅에 짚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뒤에 도제궁이 있죠. 베네치아의 민간 권력의 중심인 도제궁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대통령 관저 뭐 이 정도 되죠. 대통령 관저 뭐 어떤 대통령이고, 그리고 오른쪽에는 함대, 베네치아의 해양 제국을 상징하는 함대가 있고, 그 옆에는 베네치아가 제일 유명한 게 국영 조선소입니다. 그러니까 세계 제일의 조선소, 배를 건립하고 무기를 가고, 그러니까 조선소 겸 병기창인데 크게 담겨 있습니다. 그 여기 뭐라고 써있냐면 산, 성, 성 마르코요, 당신과 평화, 당신에게 평화가 있을지어다. 그걸 딱 들고 있습니다. 베네치아의 날개 달린 사자, 이게 산 마르코에서 이게 베네치아를 상징하게 됐습니다. 그건 뭡니까? 육지랑 해양을 동시에 다스리는 해양 제국 베네치아가 된 겁니다. 베네치아가 이렇게. 근데 그 사건이 천년 정도부터 시작됩니다. 천년 정도부터. 그래서 베네치아가 팔백이십팔 년에 알렉산드리아로부터 베네치아의 상인 두 사람이 마가, 산 마르코, 산 마르코의 유해를 모셔왔는지 훔쳐왔는지 모르지만 그걸 베네치아로 가져온 데 성공합니다. 그래서 베네치아에서 대대적으로 그 유해를 받들어 가지고 모시게 됩니다. 그래서 이 성 마가, 마르코가 베네치아의 상징이 되었다가 곧 그것이 얼마 후에 사자, 날개 달린 사자. 원래 날개 달린 사자가 산 마르코를 대표하는 동물이거든요. 여기 보시면 여기 이렇게. 근데 이제 성마가, 마르코는 없어지고 사자. 더구나 날개 달린 사자. 원래 날개 달린 사자가 있으니까 그러니까 육지, 해상을 장악하는 제국으로 되는데, 그 첫 번째 결정적인 사건이 이 아드리아를 완전히 장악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 식민지를 건설하는데 건너편에, 그래서 나중에 십구 세기, 십팔 세기 모든 지도를 보면, 우리 지금 독도 옛날 지도를 보면 독도가 우리 땅이라고 이렇게 명시되어 있잖아요. 이 지도를 봐야 되는데 이게 십구 세기 지도입니다. 십구 세기 지도에 보면 아드리아해가 아드리아해가 아닙니다. 베네치아만. 이게 아드리아해입니다. 자, 이거죠. 근데 이 지도가 어, 아, 십팔 세기군요. 십팔 세기 지도인데 보시면 알겠죠. 십팔 세기, 십구 세기까지 다 웬만한 지도는 다 아드리아해를 베네치아만으로 표시하고 있습니다. 원래 베네치아만은 요겁니다. 요거. 여기가 베네치아만이에요. 근데 십팔, 십구 세기까지 아드리아 전체를 베네치아만으로 지도에서 표기했습니다. 베네치아만으로. 그러니까 베네치아가 얼마나 아드리아를 철저하게 장악했나를 아시겠죠? 그 사건이 천년도 정도에 일어납니다. 천년도 정도에 베네치아의 도제가 함대를 이끌고 아드리아의 건너편으로 가서 이 도시들을 점령해서 영토를, 베네치아 영토를 넓히게 되는데, 그 이야기는 다음 시간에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아드리아의 건너편이 굉장히 중요한 지역이거든요. 여기 유명한 도시들이 많습니다. 여기 뭐 스플리트, 라구사, 드브로니크, 정말 굉장히 이쁜 도시인데, 천년경에 이제 베네치아가 아드리아를 장악해서 십팔 세기, 십구 세기까지 아드리아해가 베네치아만으로 부를 정도로 영향을 자유했는데, 그 이야기는 다음 시간에 하겠습니다. 예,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